자, 두근두근 레시피. 게임빌에서 만든 게임이네요. 한번 시작해보죠. 어, 왜 잘 안 쳐지냐? 처음부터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불편하게 여러 번 확인을 누르지 마세요. 편집 모드에서 다른 인테리어를 선택하면 바로 이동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매뉴얼이 뜨네요. 아, 근데 진짜 요즘에 다시 방송 되게 열심히 키는데 사람은 안 오더라고. 유튜브 업로드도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자주 들려주시면 좋겠네요. 안보기. 연습생 실론이 맞겠군. 어서와. 난 마녀 요리학교 보조 로즈 힙이라고 해. 어쩌고저쩌고. 빈 테이블을 눌러보라고 하네요. 어, 생쥐 셰프의 <laughs> 생쥐 돼지 감자파이를 선택해봅시다. 어, 생쥐가 나와서 직접 요리를 하네요. 더 많은 셰프를 모아서 요리를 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는데 보라색 별 가루를 두고 갔다고 합니다. 누르니까 그냥 지금 막 만드는데? 이게 매직 파우더 아이콘이라고 하네요. 소품, 생산 소품에 뿌리는 거라고. 골드를 얻을 수 있대. 돈을 준다는 거죠. 한마디로. 모든 게임은 돈으로 시작해서 돈으로 끝나지. 이게 바로 현실. 캔디.
이게 바로 캐시겠죠? 친구 글러브를 방문해 하트를 얻어보아요. 매일 친구에게 세 개의 하트를 얻기 잊지 말아요. 라고 합니다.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무슨 게임이 생각이 나네요. 그래, 갔다와. 빗자루 적당한 위치에 놓고 확인. 빗자루와 같은 생산소품을 일을, 아, 이렇게 생산소품이 알아서 일을 하는구나. 생산 준비 중. 이런 식으로 혼자서 막 움직이면서 일을 하는데 골드가 뜨면 이렇게 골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캔디를 주네요. 아, 브금 때문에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정화된다. 모든 출석 체크. 자, 캐몰마일님. 캐모마일. 난 어리지 않아. 스무 살이라고. 요리를 보여달라고 하는데 돼지 감자파이 두 개 만들어 보라고 하니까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하나, 두 개. 쉽네. 이제 서빙을 해보라고 하네요. 서빙하는 법을 알려줘야지. 얘야. 일단 붙여놓읍시다. 식사 중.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식사가 되나봐요. 레벨 업. 구겔호프. 분수 구겔호프? 이건 뭐지? 만들어 봅시다.
백 년 넘은 할아버지였어, 이 할아버지. 캔디를 사용해서 구겔호프를 바로 완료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이렇게 레벨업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한번 또 구매해보라고 하네요. 멈추지 마, 제발. 테이블 하나 더. 테이블을 세 개. 흐흐. 튜토리얼이 되게 상큼한데? 돼지 감자파이 세 개. 하나, 둘, 셋. 여러 개의 테이블로 한 번에 생산이 가능하니까 테이블을 많이 구매하면 어, 그만큼 많은 양을 한 번에 생산할 수 있겠죠? 벌꿀 와플 여섯 개. 그리고 얘는 뭐지? 빗자루, 빗자루. 빗자루 하나 더. 어우, 자꾸 무섭게 자꾸 멈춰. 잠깐, 아까 퀘스트로 뭔가, 뭔가 아까 이름이 타임이었나봐요. 벌꿀 와플이었던가? 벌꿀 와플 여섯 개를 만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오, 마법공화국에서 온 셰프래. 셰프였어. 골드를 수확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골드는 금방금방 수확할 수 있으니까. 맞네, 벌꿀 와플. 열심히 여기선 지지고 이십육 초 남았네요. 이렇게. 이거 에브리타운하고 비슷하다 느낌이 또. 요즘 제가 에브리타운에 절어 삽니다. 재밌더라고 되게. 이렇게 와플 생산하고 레벨업. 와플을 세 개 더 만들어 달라고 하네요. 분명히 얘는 청소하라 그러겠지? 정수기? 정수기? 떠라. 정수기. 진짜 정수기 같이 생겼네. 결론은 이거 식당 경영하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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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임인 것 같네요. 매직 파우더. 오, 손님이 돈도 주고 가네. 모든 음식에는 매직 파우더로, 생산 소품에는요, 매직 파우더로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캔디 하나를 사용해서 정수기 바로 마침을.
어, 이 게임이 상당히 평안한데요. 그러니까 힐링되는 기분이야. 빗자루 세 개, 세 개 빗자루. 빗자루, 빗자루야. 근데 이거 빗자루 설치해서 뭔가 특별한 그런 게 없으니까 왠지 빗자루에 매직 파우더 세 번 뿌리기. 얘네 완료되면 한 번에 세 번 후루룩 뿌려버리죠. 매직 파우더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음식하면 매직 파우더가 필요하고, 그리고 빗자루 소품 기구를 움직일 때는, 아니 음식을 만들 때는 매직 파우더가 생산이 되고, 소품 같은 거 움직일 때는 매직 파우더를 소모를 하고, 대신 매직 파우더 소모하면 그만큼 돈을 받고 그런 것 같네요. 꿀벌 와플 세 개. 어, 지금 요리 중이야. 메뉴판. 또 메뉴판을 설치를, 아, 느려. 왜 이렇게 컴퓨터가 느릴까, 내 거는. 자, 메뉴판. 꿀, 벌꿀 와플. 꿀벌 와플이래. 나 이때껏 꿀벌 와플로 말하고 있었죠? 오늘 일요일이잖아. 그래서 그래요. 웰컴 매트. 웰컴 매트 매트. 매트도 설치를 해서 아우, 아기자기해. 아기자기해서 어쩔 수, 어쩔, 어쩔 줄을 모르겠네. 아, 자꾸 오늘따라 말을 더듬게 되네요. 뱀 계산대. 뱀이 알아서 계산을 해주나봐. 자, 기본 테이블 네 개로 늘려보라고 하네요. 기본 테이블을 네 개로. 되게 너무 잔잔해. 테이블 개수를 네 개로. 아, 내가 힐링되는 기분이야. 레벨업. 레벨이 되게 금방금방 오르네. 소금. 후추푸대를 또 이렇게 사라는 게 많어. 후추푸대 구매를 어어어 해서 여기가 앞이겠지? 저거 하나만 설치해 놓는다고 간이 세지다니. 신기한걸? 신기한 세상이야. 붉은 꽃화분 한 개를 가-, 사다 놓으세요. 레스토랑을 꾸미는데 꽃화분을 필수죠. 어떻게 버는 돈보다 퀘스트로 나가는 돈이 더 많은 것 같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공짜로 줘버렸대. 얘 때문에 내가 늙어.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레스토랑을 한번 만들어 보실 수 있겠네요. 한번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레스토랑을 꾸며서 자신만의 레스토랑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저녁에 자기 전에 하기 딱 좋은 게임이네요. 되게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두근두근 레시피였습니다.